인공지능 솔루션을 이용해서 투숙객을 응대하는 호텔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로봇을 도입한 호텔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미국 호텔들이 지금 치열하게 로봇 도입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기사를 냈습니다. 이 기사에서 소개한 인공지능 로봇 도입 호텔들을 몇 개 살펴볼까요? 실리콘밸리의 알로프트 쿠퍼티노 호텔은 2014년에 로봇 제조업체인 사비오크의 로봇을 미국에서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보틀러라고 하는 이름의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1m 정도 키에 40kg 정도 무게가 나갑니다. 시속으로 따지면 2km에서 한 3km 정도의 속도로 움직이고요. 여러 센서가 있어서 이 호텔 전체에 필요한 객실 서비스를 수행합니다. 세면용품이라든지 생수나 전자레인지, 팝콘 이런 또는 뭐 아이들을 위한 색칠 공부용품 이런 것들을 배달하죠. 룸 서비스가 완료되면 이 로봇은 회전을 하면서 고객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물론 모든 로봇 서비스는 무료죠. 로스앤젤레스에는 K호텔이 있습니다. 2017년 10월에 개장하면서 한나라고 하는 이름의 로봇을 도입했는데요. 3개월 동안 로봇이 움직인 거리는 총 80km이고요. 프론트 데스크 배송 건수는 610회, 그리고 이 룸 서비스 건수는 42회나 됩니다. 이 로봇은 서비스 수행을 위해서 자신의 게이트에서 상시 대기 중이고요. 로봇의 서비스 덕분에 호텔리어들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의 쉐라톤 산 가브리엘 호텔입니다. 2018년 2월 LA에 개장한 이 호텔은 아이톤이 개발한 8대의 로봇이 있습니다. 한 로봇은 손님을 목적지로 에스코트하고 나머지 7대의 로봇은 엘리베이터를 사용해서 수화물을 배송하고 룸서비스나 식사 서빙을 수행합니다. 라스베가스에 있는 만다린 오리엔탈에서는요, 소프트뱅크 로보틱스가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 페퍼를 고용했습니다. 스카이 로비에 위치한 페퍼는 의사소통에 숙달되어서 방문객에게 인사말을 건네기도 하고요. 길을 물어보면 알려줍니다. 네바다주 부동산에 대해서 물어봐도 답변을 합니다. 이 로봇은 안면인식 기술을 통해서 고객의 성별이나 대략적인 나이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가끔 농담을 던지기도 합니다.
보스턴에 있는 로열 소네스타 호텔에서는요, 로봇이 지역 투어 정보를 제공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호텔 세미나실을 직접 방문하지 못하는 고객을 위해서 로봇이 대신 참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고객은 로봇에 장착된 카메라를 통해서 세미나실 참석자들을 보고 태블릿으로 원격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뉴욕의 더 웨스틴 버팔로 호텔은 로봇을 사용해서 신선한 주스를 서빙하는 이런 활동으로 손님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호텔은 맨하탄 최초로 알리나라고 불리는 서비스 로봇을 고용했습니다. 호텔 총지배인이 이렇게 얘기했죠. 로봇이 반복적인 일을 수행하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은 손님의 복잡한 요구에 집중할 수 있다. 자, 이렇게 고객 경험을 높이는 데 로봇이 요긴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물론 로봇을 도입했다고 모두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의 헨나 호텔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2015년에 로봇을 호텔리어로 배치했죠. 프런트에서 접수를 해주고 짐도 운반해주는 일을 했습니다. 로봇이 종업원으로 일하는 세계 첫 무인 호텔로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로봇의 동작이 문제였죠. 고객들의 질문에 동문서답을 하기도 하고요. 응대를 하다가 자꾸 고장이 나서 말을 하다가 멈추는 일이 반복되는 겁니다. 고객의 캐리어를 가지고 가다가 벽에 부딪혀서 짐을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고객이 잠을 자면서 코를 고는데 갑자기 죄송합니다 고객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고객이 캐리어를 가지고 가다가 하이 큐.
고객의 캐리어를 가지고 가다가 벽에 부딪혀서 짐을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고객이 잠을 자면서 코를 고는데 갑자기 죄송합니다 고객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황당한 일이 자꾸 발생하니까 호텔 입장에서는 당황스럽죠. 인력 효율화를 위해서 로봇을 도입했는데 로봇 고치는 인력을 더 많이 투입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결국 4년 만에 로봇의 절반을 줄이게 됐죠. 헨나 호텔은 로봇을 해고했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로봇에게 해고라는 표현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AI에 의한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했다 하더라도 고객의 입맛에 맞추고 또 상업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요건들이 굉장히 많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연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죠. 자, 오늘은 로봇을 도입한 호텔 리스트를 전해드렸습니다.